교실 특강에서 이 무대에서 제육 기부터 제가 아마도 인연이 돼서 계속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는데 금년에 사 년째인 것 같습니다. 제구 기 대학생님들은 어느 기수보다도 더욱더 아름답고 눈빛들이 반짝반짝 빛나고 예쁘십니다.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대단히 반갑습니다. 자, 제구 기 대학생님들 축하드립니다. 다시 한번 반갑고요. 자, 큰 박수와 함께 지금부터 제구 기 여성대학 노래교실 강유정의 노래교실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! 반갑습니다. 자, 노래교실은 뭐 하는 곳이에요? 노래 부르고 즐기시는 곳이죠? 네, 애창곡들도 부르고 또 신곡도 부르고 하면서 어, 우리가 그동안 쌓였던 스트레스도 모두 날려버리고 어, 노래도 하시면서 건강도 챙기시는 그런 시간입니다. 그래서 이, 이 세상에는 여러 가지 금이 있는데 황금도 있고 소금도 있고 그 중에 가장 좋은 금이 뭐예요? 지금이지요. 어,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매 순간이 지금입니다. 맞아요, 안 맞아요? 그래서 지금이 행복해야 우리 인생이 행복한 거라고 합니다. 자, 지금 행복한 시간 바로 함께 하겠습니다. 자, 한많은 대동강이 그 미스트로트에서 송가인 씨의 노래로 소름 끼치는 가창력으로 대한민국의 그 모든 그 트로트를 좋아하시는 분들의 가슴에 지금 반향을 일으키고 있는데요. 한많은 대동강 우리 애창 한번 해볼까요? 애창곡 같이 합창해 보겠습니다. 자, 노래하기 전에 박수 다섯 번 시작! 와, 대학생님들이라 여섯 번 치시는 분이 딱 한 분밖에 안 계시네요. 자, 여섯 번 치신 분만 박수 다섯 번 시작! <laughs> 속았지요? 자, 오늘 빤스 안 입으신 분만 박수 한 번 시작! 안 입으셨네, 안 입으셨어. <laughs> 자, 한많은 대동강 해보겠습니다. 요즘 트로트 시장이 다시 붐이 일어나고 있어요. 자, 촉촉한 느낌으로 불러주시기 바랍니다. 쉼표 찍고 시작. 한많은 대동강아 변함없이 잘 있느냐. 둘, 셋, 넷.
양봉아 들밀개야 네 모양이 그립구나. 숨 한번 쉬고 셋, 넷. 철조망이 가로막아 다시 만날 그때까지 아, 아, 소식을 들어본다. 한많은 대동강아. 자, 소리 한번 질러! 자, 막 에너지가 굉장히 많이 느껴집니다. 축축. 자, 호흡 챙기고 하나, 둘, 시작. 한나봉이라 두병이라 뱃노래가 그립구나. 하나, 둘, 셋, 넷. 귀에 익은 수신가를 다시 한번 불러본다. 하나, 둘, 셋, 넷. 편지 한 장 전할 길 이다지도 없을 소냐. 아, 아, 썼다가 잊어버린 한많은 대동강아. 박수. 제가 보니까 그 모든 분들이 송가인보다 훨씬 노래를 잘하십니다. 제가 그랬죠? 아부형이라고. 아, 정말 잘하셨어요. 또 한 곡 있죠? 너무나 좋아하시는 노래 진정인가요? 한번 불러봅니다. 이번에는 김연자 씨 노래죠. 쉼표 치고 갑니다. 둘, 시작. 미련 없다 그 말이 진정인가요? 냉정하던 그 마음이 진정인가요? 바닷가를 거닐던 주놓았던 그 추억 잊을 수가 있을까요? 돌아설 때 눈물 짓던 당신이라면 영원토록 영원토록 죽어도 못 잊을 겁니다. 이 노래가 좋다 손 들어보세요. 과거들이 다 많으시구만요. 자, 자, 자. 둘, 셋, 넷. 잊어달라는 말이 진정인가요? 돌아서던 그 마음이 진정인가요? 오솔길을 거닐며 주고받던 그 사랑 잊을 수가 있을까요? 돌아설 때 울음 참던 당신이라면 잊으려도 잊으려도 죽어도 못 잊을 겁니다. 죽어도 못 잊을 겁니다 하면서 표정들이 너무 해맑은 거 아니에요? 저 울어줘야지. 다 하고 울어줘야지. 그러니까 우리가 작년에 만났을 때 저기 이제 새로 입학.